23번입니다. 다음은 A 부동산 투자에 따른 1년간 예상 현금 흐름이다. 지분 배당률과 부채 감당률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총 투자액 10억 원, 지분 투자액 6억 원, 세전 현금 흐름 6천만 원, 부채 서비스액 4천만 원, 영업소득세 1천만 원. 1분 정도 한번 계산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23번의 정답은 4번입니다. 우리 이번 34회 시험에서 이런 패턴의 문제 가능성이 있어서 문제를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 지분 배당률 그러면 배당이라는 것은 주식을 통해서 해마다 받는 것을 배당이라고 합니다. 배당은 매매 차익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1년 동안에 번 돈을 가지고 주인한테 나눠주는 게 배당인데 기본 배당은 세전으로 하는 겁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배당은 세전으로 한다. 그리고 그 배당 받고 그 부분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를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 주식 같은 경우는 장려하기 위해서 일정 부분에 대해서 그 뭐냐면 세금을 면제를 하는 거죠. 예. 어떻든 배당이라는 것은 세전으로 한다는 거. 그리고 세전은 짝이 지분이죠. 항상 세전과 세후는 지분으로 한다는 것 꼭 기억합니다. 그러면 여기 세전은 6천이잖아요.
6천만 원. 그리고 지분은 얼마입니까? 6억이잖아. 투자, 지분 투자액이. 그러니까 배당률은 0.1이다. 곧 10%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배당률은 10%에 해당되는 0.1이 된다면은 이제 두 번째는 부채 감당률인데 개론에서 부채 감당률은 꼭 알아야 됩니다. 제가 위에가 순영업소득이고 밑에가 부채 서비스액이에요. 부채 서비스액이다. 우리 항상 저랑 강의할 때 위를 먼저 하고 우리 부동산에 투자해갖고 부채 서비스액이라는 건 1년 동안에 빌려서 은행에서 원리금 상환액을 말하는데, 말하자면 내가 물건에서 번 돈이 순영업소득이에요. 그래가지고 은행에 갚을 돈 부채 서비스액을 빼면은 내 몫으로 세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순부세 이런 말을 해요. 대단히 중요하다. 자, 이 그림 꼭 기억하면서 위에가 순이라고 한다면은 순영업소득은 물건에서 번 돈인데 그 중에서 은행 몫을 부채 서비스액이라고 하고 내 몫을 세전이다. 그러니까 물건에서 번 돈 갖고 은행 몫으로 부채 서비스액, 내 몫으로 세전이다. 그러면은 순에서 부채 서비스액을 빼면 세전이에요. 말을 바꾸면 부채 서비스하고 세전을 합치면 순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세전이 6천만 원이고 그 다음에 부채 서비스 4천만 원이니까 순이 1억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 순에서 빼는 것은 세전이지만 순에서 부채 서비스액을 나눈 것은 감당률이죠. 그래서 밑에가 부채 서비스액인데 주어진 값으로 부채 서비스 4천 주었잖아요. 그러면은 1억에서 4천만을 나누면은 2.5가 되는 거죠. 해가지고 순부세해서 순에서 부채 서비스액을 빼면 세전이다. 바꾸면 부채 서비스액과 세전을 합치면은 순이다. 그러니까 이걸 공식으로 암기하는 것보다는 물건에서 번 돈은 순이다. 그 중에서 은행 몫은 이제 부채 서비스액이고 내 몫은 세전이다. 두 개 합친 것이 전체 번 돈이다. 그리고 번 돈에서 은행으로 갚을 돈의 비율. 그러니까 은행의 입장에서 저 번 돈 갖고 나한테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느냐를 따지는 개념이 부채 감당률이고, 부채 감당률은 영어로는 DCR이고 숫자가 클수록 바람직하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해가지고 23번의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23번에서 용어 정리는 제가 앞에서 설명할 때 일정 부분 조금씩 설명을 했는데 투자의 3단계 대단히 중요합니다. 내가 여기 물건이 있는데 살 거냐 말 거냐를 따질 때 세 개의 단계가 있다. 첫 번째는 돈 계산이죠. 말하자면 물건에서 번 돈과 나간 돈, 수익과 지출, 돈 계산하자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돈을 번다는 것은 미래에 벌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현가를 해야 돼요. 현재 가치로. 네. 그리고 판단을 하는 거죠. 지금 시점에서. 그럴 때 이 현가한다는 것은 시간 가치를 고려한다 이런 말이 나오죠. 이게 그 시간 가치를 고려한 거 그러면은 글자에 현가가 들어가면 시간 가치를 고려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현가 계산이 있는 게 세 개가 있죠. 순순애가 있지 않습니까? 순현가, 수익성 지수, 내부 수익률. 순현가라는 건 이제 현가가 들어갔지만 수익성 지수라든가 내부 수익률은 말 자체는 현가가 안 들어갔지만 계산할 때 말하자면 수익성 지수는 유입의 현가를 유출의 현가로 뭐 했어요? 나누기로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부 수익률은 유입의 현가와 유출의 현가를 같게 하는 할인율 아닙니까? 그러니 계산할 때 현가가 들어가서 이 순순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시간 가치를 고려했다. 나머지 말들은 현가라는 글자가 들어가면 시간가치 고려, 현가가 안 들어가면 고려하지 않았다. 예를 들면 회수기간법 이런 말이 나오면은 현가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시간가치를 고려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만약에 현가 회수기간법 이렇게 이야기하면 현가가 들어갔으니 시간가치를 고려했다. 이제 글자 속에 현가라는 말이 들어갔느냐 안 들어갔느냐를 가지고 시간가치를 고려하는 거고요. 그럴 때 그 계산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 현가라는 건 현재 가치로 계산한다는 거죠. 그러면 현재 가치라는 게 공식이 1현에서 1 플러스 R에 마이너스 n승 아닙니까? 여기 마이너스 n승이라는 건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이죠. 이때 n이라는 것은 연수 내지는 월수고, 문제는 R에 들어가는 숫자를 순현가를 할 때는 요구로 하라는 거예요. 내부로 할 때는 내부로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말하자면 현가 계산할 때 순요 내내 이렇게 한번 기억을 하자는 거죠. 이 순요 내내는 순현가를 현가로 할 때는 요구 수익률로 할인할 때, 그 다음에 내부 수익률을 현가로 계산 할인할 때는 내부 수익률인데 이게 말로 나올 때는 할인율, 재투자율 이런 말이 나와요. 그래서 지문에 할인율, 재투자율 이런 말이 나오면은 순요 내내 해서 지문을 통해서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현가한 다음에 마지막에 결정을 하는데 순영, 수일, 내요다. 이게 순현가는 0보다 클 때, 물론 같을 때는 이제 무차별이에요. 해도 되고 안 돼도 되고, 0보다 작으면 기각한다는 거죠. 수익성이 1보다 클 때, 똑같은 논리로 같을 때는 해도 되고 안 돼도 되는 거고, 1보다 작으면 기각하고, 내부 수익률은 요구 수익률보다 클 때, 요구라는 건 내가 원하는 최소한의 것인데 일반적으로 무할인 이렇게 하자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 기억할 때 순영, 수일, 내요. 그러니까 순현가는 0, 수일, 순영과 수일이 내요했다. 대단히 중요하죠. 그런데 우리 순현가라는 게 유입의 현가 빼기 유출의 현가란 말이에요. 그런데 부동산에서 유입이라는 건 월세와 매매 차익이고요. 그래서 월세 계산할 때는 매년 세후 현금 수지 현가에다가 그 다음에 세후 지분 복귀의 현가다. 세후로 한다는 거 순현가 할 때 이 말도 체크하고, 월세는 1년 단위로 하는 거니까 매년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지분 투자액이죠. 왜 그러냐면은 세전 세후는 짝이 지분이니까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순현가를 하는데, 이 순현가를 나누기로 바꾼 것이 수익성 지수고, 위에가 유입의 현가, 밑에가 이제 유출의 현가다. 그래서 이 수익성은 1보다 크냐 작으냐. 그런데 이 순현가 개념을 퍼센트로 바꿔내는 게 내부 수익률인데, 말로 나올 때 유입의 현가와 유출의 현가를 같게 합니다. 그런데 같다는 것은 순현가가 0이죠. 수익성 지수가 1일 때 할인율이고 그 내부는 요구보다 클 때 투자한다. 자, 이렇게 해서 판단 기준이 3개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독립적이다. 하나씩 판단할 때는 3개 중에 어떤 방법으로 하든 간에 결과가 항상 같은데, 선택할 때 또는 우선순위를 정한다라고 할 때 또는 배타적이라고 할 때는 결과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 대부분은 같아요. 그런데 예외적으로 다를 때는 무조건 순현가가 우수한 걸로 하자. 그러면 왜 그러느냐? 부의 극대화, 돈을 많이 번다. 그럴 때는 순현가로 뭐냐면 돈을 많이 벌려면은 순현가로 해야 된다. 가산의 원리, 가산이라는 건 덧셈이에요. 순현가는 덧셈이 된다. 그리고 순요 내내 아까 할인할 때 재투자율로 사용할 때 순현가는 요구, 내부는 내부로 하는데 이게 이론적으로 요구로 하는 게 현가 계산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이 3단계 돈계산, 현가계산, 투자결정 이 3단계 꼭 기억하시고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 반복해서 내 걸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